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자, 홍복이 홍복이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니, 어머니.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달려 배달해 말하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수리 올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수리 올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
자, 예.
빨리 빨리.
빨리, 자, 자, 자.